피곤하면 간 때문, 사실은 미토콘드리아 때문. 안녕, 아빠닥이야. 피곤하면 간 때문이라는 말 정말 사실일까? 간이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건 맞지만 대부분의 만성 피로는 간이 아니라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떨어지는 게 원인이야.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발전소야. 여기서 세포가 필요한 에너지, 즉 ATP를 만들어내지. 그런데 수면 부족, 스트레스, 노화, 염증 물질이 쌓이면 미토콘드리아가 제 기능을 못해. 그러면 뇌도 근육도 장기도 쓸 에너지가 부족해지니까 만성 피로가 생기는 거야. 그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? 첫째, 이게 핵심인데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함께해. 그러면 미토콘드리아 수와 효율이 늘어나. 몸이 처질 때 마냥 쉬기보다는 몸을 움직이고 나면 오히려 기운이 나고 체력이 좋아지는 경험 한 번씩은 해봤지? 둘째, 수면이 부족한 경우에는 충분히 자는 게 필요해. 손상된 미토콘드리아가 회복돼. 셋째, 채소, 비타민 D, 오메가-3 같은 항산화 식단을 챙겨 먹어. 산화 스트레스가 줄어서 염증 물질이 빨리 청소돼. 넷째, 자기만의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잘 해소해서 코르티솔이 폭주하는 것을 막는 것도 중요해. 결론은 피로의 핵심은 간이 아니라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 기능, 생활 습관을 잘 지키면 회복할 수 있다는 거야. 도움됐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줘.